어려움에 빠진 새내기들을 구하기 위해 과제 만렙, 대외활동 만렙, 학교생활 만렙, 크리에이터 정진이 왔다! 여러분을 위해 대학생활에 필요한 꿀 어플, 사이트를 상황별로 정리해드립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이기 이정진입니다. 네, 여러분 어느덧 개강을 한 지 한 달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비대면으로 혼자 집에서 학교 생활을 하시느라 정보력이 부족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계시죠? 네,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꿀 사이트와 어플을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무려 열 개가 넘는 어플과 사이트를 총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다 빠짐없이 드리는 그런 영상이니까요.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강의를 들어볼까? 뭐야? 왜 접속이 안 되지? 아, 곧 강의 시작인데. 이럴 땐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네, 첫 번째 상황은 바로 대학생활을 할 때 여러 부분, 다양한 분야에서 궁금한 게 생길 때 유용한 어플인데요. 바로 여러분들의 영원한 친구 에브리타임입니다. 네, 에브리타임에는요, 취업 게시판, 정보 게시판 등 다양한 게시판이 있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올릴 수도 있고 다른 분들이 질문을 주고 받은 그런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새내기 여러분들은 또 비대면으로 개강을 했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짚어드렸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짜 알짜배기 어플과 사이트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여보세요? 어, 나 채은인데. 아, 맞다. 너 이번에 공모전에서 수상했다며? 야, 부럽다. 나도 공모전 찾아서 스펙 좀 쌓아야 되는데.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어?
네, 두 번째 상황은요, 바로 내 친구의 정보력이 너무 부러울 때의 상황인데요. 대표적으로 정보라고 하면 뭐 장학금 정보나 대외활동 정보가 있겠죠. 장학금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저는 크게 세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얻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장학재단 사이트입니다. 한국장학재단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러분 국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국가장학금인데요. 이 국가장학금을 신청할 수도 있고 근로장학도 여기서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약간 통장을 해결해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사이트겠죠? 네, 두 번째 사이트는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죠. 저희 건국대학교 공식 홈페이지에 장학금 탭인데요. 이걸 그냥 무심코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은근히 꿀 정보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건국대학교 장학금 탭 있잖아요. 거기를 북마크를 해두고 정기적으로 들어가서 내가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는 편입니다. 네, 마지막은요, 인스타그램 계정인데요. 드림스폰 스콜라십이라는 인스타그램 계정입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학금 관련된 카드뉴스들이 아주 많이 정기적으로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수시로 들어가서 팔로우 해두시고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는요, 대외활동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어플 및 사이트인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곳은 에브리타임 홍보 게시판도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그 외에도 저의 숨겨진 비밀 병기로는 캠퍼스픽, 위비티, 쓱싹앱, 인턴 드리머 같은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대외활동이나 공모전을 홍보하는 카드 뉴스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팔로우를 해놓고 정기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듣지 않은 복권 같달까요, 여러분? 진짜 스펙을 쌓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거기 들어가시면 정보의 홍수 속에 빠지실 수 있습니다.
뭐야? 아, 이렇게 하면 이 사람 수정본이랑 내 수정본이랑 섞이잖아. 아, 진짜 비대면으로 팀플하기 어렵다.
네, 세 번째는요, 앞서 보신 상황처럼 비대면으로 팀플을 하다 보면 불편한 점들이 되게 많잖아요. 따라서 마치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팀플을 할 수 있는 어플 및 사이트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구글 문서와 구글 프레젠테이션입니다. 보시면 화면처럼 동시에 수정도 할 수 있고 인터넷상에 저장되어 있어서 어디서든 링크만 있으면 파일을 열 수도 있고 모바일에서 활용도 가능하고 댓글 기능으로 피드백도 될 수 있으니까 이건 거의 뭐 일석오조, 아니 어쩌면 숨겨진 기능까지 더하면 십 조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협업 사이트 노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정을 설정해서 공지할 수도 있고 파일을 공유할 수도 있고 글을 직접 작성할 수도 있는데요. 카톡으로 또 파일을 공유하면 정말 난감한 경우가 다운로드 기한이잖아요. 약간 다운로드 안 받아놓고 있다가 나중에 어? 혹시 다시 보내도 될까요? 정말 민망한데 노션은 다운로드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은 팀플에서 정말 정말 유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왜 내가 건들기만 하면 디자인이 이렇게 이상해지냐. 나도 좀 다른 친구들처럼 세련된 하, 그런 피피티로 발표 좀 하고 싶다.
네, 과제할 때 내용이 핵심이라면 디자인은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과제를 발표할 때 이왕이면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된 것이 더 자신감을 키울 수 있잖아요. 마지막은 바로 과제 템플릿 사이트입니다. 첫 번째는 피피티 템플릿이 모여있는 사이트들인데요. 대표적으로 뭐 망고보드나 미리캔버스 등과 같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 여기 위에 보이시나요? 이 아름다운 템플릿들의 향연이 진짜 이거 없었으면 저는 과제 시간이 두 배는 더 넘게 걸렸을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색조합 사이트인데요. 색조합만 잘 맞춰도 교수님들한테 어떤 세련됐다는 그런 칭찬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컬러 스페이스라는 사이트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색을 지정을 하시면 이 색과 어울리는 다양한 팔레트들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색을 추출하셔서 피피티에 사용하시면 정말 유용하겠죠? 두 번째는 그라디언트라는 그라데이션 예시들이 많이 있는 사이트입니다. 다음 보시는 것과 같이 요즘 되게 뜨고 있는 그런 트렌디한 색깔들의 조합을 많이 보여주니까요. 이것도 색조합하실 때 정말 정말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대학생활에 꼭 필요한 어플 및 사이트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꼭 필요한 것들만 넣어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잘 유용하게 사용하셔서 대학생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크리에이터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대학생활 에스엔에스, 정보력 업하기 위한 장학금 대외활동 사이트, 온라인 팀플에 유용한 사이트, 과제 디자인 한 큐에 끝나는 사이트, 그리고 보너스 정보까지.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정확하고 중요한 정보는 건국대학교 사이트에서 찾아볼 수 있겠죠? 그럼 안녕!